네, 저는 지금 망원동의 한 골목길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새벽 이곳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피해자는 삼십 대 남성으로 귀갓길에 괴한들에게 습격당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목격자의 진술에 따르면 범인들은 조선족 말투를 사용하고 있었으며 사건 직후 이쪽 골목으로 홀연히 사라졌다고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정확한 신원은 파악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은 평소에도 가로등이 적어 늦은 밤에는 상당히 어두운 편인데요. 주민들은 예전부터 치안 문제를 지적해왔습니다.
어둥 밤길에 올라오면 무섭고 무섭고 위험하지. 왜냐면 뒤에서 사람이 쫓아온 것 같고 그렇게 위험하지. 컴컴하게.
현재 경찰들은 주변 씨씨티비를 확보하여 용의자의 행적을 쫓고 있으며 추가적인 정보가 들어오는 대로 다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망원동의 한 골목길에서 와이비엔 뉴스 이이슬이었습니다.